오늘은 living trust에 대해 알아볼게요. 캘리포니아에서 living trust는 자산보호와 상속 절차를 간소하게 하려고 많이 사용되는 법적 도구예요. Living trust를 자녀에게 가도록 설정하는 것은 중요한 결정이에요. 만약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living trust를 해놓으세요. Living trust를 해놓지 않으면 사망 후에는 probate에 의해 관리되고 법적 절차를 밟은 후에야 재산을 자녀들이 찾아올 수 있어요. 캘리포니아가 이런 번거로운 상속 문화이다 보니 오늘은 living trust에 대해 그 중요성, 효력, 그리고 재산세 관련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Living trust를 왜 해야 할까요? 첫째로 probate를 피할 수 있어요. 그럼 probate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사망한 후 남긴 유산을 공식적으로 관리하고 분배하는 상속 법적 절차를 말해요. 이 절차는 법원이 감독하며 사망자의 유언장이 있을 경우 그 유언장에 따라 재산을 분배하는 과정이고, 유언장이 없는 경우 법원은 캘리포니아 주의 상속법에 따라 재산을 분배해요. 이런 상속 법적 절차인 probate에 대해 나중에 다른 비디오로 더 자세히 나눌게요. 오늘은 living trust에 대해 그 중요한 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Living trust는 사망 시 법적 절차인 probate를 피할 수 있게 해줘요. Probate 과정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으며 개인 재산 정보가 공개되는 단점이 있어요. Living trust를 통해 이러한 과정을 생략할 수 있어요. Trust를 통해 자산을 보호하고 자산이 어떻게 관리되고 분배될지를 명확히 할 수 있어요. Living trust를 해놓지 않고 돌아가시게 되면 우선 재산상속법 절차인 probate를 통해 자녀들이 그 재산을 찾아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living trust를 해놓으시면 재정적인 혼란을 줄이고 상속 과정에서 가족 간의 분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Living trust는 재산 소유주가 생존하는 동안 언제든지 수정, 변경 또는 취소할 수가 있어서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요. Living trust를 언제 해야 할까요? 재산이 있는 경우에 주택, 투자, 사업 또한 중요한 자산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living trust를 고려하셔야 해요. 자녀가 미성년일 때 living trust를 설정하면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자산이 어떻게 관리될지도 결정할 수가 있으세요. 은퇴 후의 자산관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living trust는 자산관리와 분배를 명확하게 해줄 수 있어요. Living trust는 신탁 설정자가 생존해 있는 동안 자산을 관리하고 보호할 수 있어요. 살아계신 동안 모든 관리를 행사할 수 있어요.
사망 후에는 리빙 트러스트에 명시된 대로 자산이 상속자들에게 분배돼요. 이는 trust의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상속인들의 나이, 특정 요구 조건에 맞춰 조정될 수 있어요. Trust 설정자가 장애가 발생하거나 자산관리 능력을 잃을 경우, 예를 들어 교통사고로 의식이 없거나 치매로 인한 결정 능력 저하가 발생하더라도 trust는 미리 지정된 후견인이 자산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Living trust로 바꿔놓을 경우 재산세는 어떻게 될까요? 캘리포니아에서 Proposition 십삼의 규정에 따라 부동산의 소유권이 trust로 이전되더라도 소유자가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재산세 기준이 변경되지 않아요. 재산세가 새로 부과되거나 증가하지 않아요. Trust로 변경 당시 별도의 세금도 없어요. 그런데 trust를 주택이 아닌 사업이나 투자의 자산일 경우 living trust가 설정자의 social 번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 번호이기 때문에 living trust의 수입은 설정자의 개인 소득세 신고서에 포함돼요. 소득이 발생할 경우이기 때문이에요. 소득이 발생할 경우에 소득세를 지불해야 합니다. Trust가 여전히 설정자의 본인의 자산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Living trust는 재산 보호와 상속 절차 간소화 측면에서 중요한 도구예요.
Living trust를 설정할 때는 상속 전문 변호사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개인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이를 통해 자산관리와 상속 계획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요. 만약에 집 한두 채와 같이 간단한 자산일 경우에는 법무사와 상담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미리 알고 재산을 probate 절차로 넘어가지 않도록 유념하시길 바래요. 한국과 다르게 미국은 가족관계 증명서라는 게 없기 때문에 living trust라는 장치를 통해서 본인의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